두루미는 멸종위기의 종으로 전 세계에 남아있는 이천칠백여 마리 중 겨울이면 월동하기 위해 철원에 육백에서 팔백 마리가 찾아온다고 합니다. 두루미는 장수, 행복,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새입니다. 철원 디엠지 두루미 생태관광을 찾아가시면 매년 십일월부터 다음해 삼월까지 민통선 안의 두루미를 볼 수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은 휴관을 한다고 합니다. 문의 전화는 공삼삼 사오이 구구팔구로 하시기 바랍니다. 두루미는 가족 단위로 활동을 많이 합니다. 세 마리, 네 마리 단위로 먹이 활동하는 모습을 종종 보게 됩니다. 물론 민통선 안에는 수백 마리가 떼를 지어 있는 모습도 장관입니다만 작년에는 미리 예약 없이 줄 서는 바람에 순서대로 탐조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점심을 먹으러도 못 가고 줄을 서서 한 시에 탐조를 했었는데요. 오전, 오후 철새들이 그날 날씨 따라 다르고 변화가 많아서 제 생각엔 두루미를 제대로 보시려면 오전에도 보고 오후도 보는 게 좋을 것 같으네요. 두루미를 보고 나서 노동당사로 가면 여기도 많이 바뀌어서 노동당사 건너편에 옛날 철원 역사문화공원을 형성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모노레일도 운영을 합니다. 모노레일을 타고 소이산 전망대에 오를 수 있는데요. 철원역에서 정상까지는 일 점 팔 킬로미터이고 정상에서 철원 평야를 한눈에 담아볼 수 있답니다. 물론 여기도 화요일은 공원과 모노레일 모두 휴관이라고 하네요. 중요한 건 모노레일을 예약해야 하는데 화요일 오후 한 시에 오픈된다고 하니 꼭 날짜 시간을 미리 예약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에게는 체험을, 어른들에게는 추억을 돋게 하는 극장, 양장점, 우편국, 보통학교, 약국, 의원 등 체험활동도 하면서 사진 촬영을 할 수 있어서 아름다운 추억을 남길 수 있답니다. 저는 미리 예약을 못해서 역사공원을 구경하고 옆에 드라마 세트장도 있는데 여기도 문을 닫아 놓아서 백마고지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철원의 백마고지 전적비가 있는 곳이지요. 주차장에는 백마석상이 서 있답니다. 한편으로는 매점도 있고요. 화장실도 있습니다. 매점에서는 철원 오대쌀 구입도 가능하고요. 전적비도 있고 자작나무와 함께 펄럭이는 태극기 사이로 오르면 위령비가 있습니다. 노령의 어르신들이 막걸리를 따르고 묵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경건함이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위령비에는 국군 팔백사십사 위의 이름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옆으로는 육이오 시계가 있습니다. 여섯 시 이십오 분을 가리키는 시계입니다.
정면에는 충혼탑과 이 근방 어디서나 보이는 커다란 태극기가 보입니다. 이 태극기는 이천십팔 년 백마고지 전투 승리 육십육 주년에 게양되었다고 합니다. 태극기 크기가 가로 십팔 미터, 세로 십이 미터라고 하네요. 여기 몇 년에 한 번씩 오는데 그때마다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좀 더 뒤로 가면 자유의 종이라고 하는 상승각에 큰 종이 있습니다. 이 상승각 앞에 저 멀리 백마고지가 보입니다. 이 전망대에서 디엠지 평화의 길을 따라 내려가면 다시 돌아서 충혼탑 있는 데로 올라오게 되어 있더군요. 너무 날이 추워서 못 내려갔는데요. 날 좋을 때는 둘레길처럼 되어 있어 산책하기 좋을 듯 합니다. 백마고지역도 생겼지요. 지금은 운행이 잠시 중단된 상태랍니다. 철도 단선을 복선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서 지금은 버스로 대체 운행되고 있습니다. 복선화 작업은 좀 시간이 걸릴 듯 합니다. 동두천역, 소이산역, 대강리역, 신탄리역을 거쳐서 백마고지역 도착인데요. 완행은 초성리역, 한탄강역, 전곡역, 연천역 등을 지나네요. 여기서 조금 가면 고대산 역고드름도 있습니다. 철원 관광명소로는 도피안사, 노동당사, 철원역사공원, 직탕폭포, 고석정, 월정리역, 삼변폭포, 매월대폭포, 승리전망대, 제이 땅굴 등이 있습니다. 연천 전곡리의 선사유적지도 가볼 만한 곳입니다.